선생님이 이거 만들고도 연습하면서요, 진짜 감동의 도가니였어요. 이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 낼 수 있을까, 진짜. 네, 시작합시다. 안녕하세요. 온라인에서도 이어가는 체육 수업 삼국이 챌린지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농구와 관련된 어, 활동을 해볼 건데요. 네, 일단 준비물은 수건, 그 다음에 풍선이 있어야 되고요. 우리 지난번에 이제 농구할 때 골대 만들었잖아요. 그 여러분 집 방, 방문에 있는 손잡이에다 이렇게, 이렇게 가방 걸어가지고 가방 이렇게 입구 열어놓는 거 이거 했잖아요. 그래서 똑같이 골대가 있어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수건은 어디에다 두면요, 이렇게 방문, 방문이라 이렇게 팔, 양팔 펴가지고 끝부분, 끝부분에다 이렇게 놓으면 돼요. 끝부분에 이렇게 촥. 이렇게 한 다음에 오늘 활동 챌린지 여러분 할 거는 진짜 와, 어마어마해요. 이거 하면은 여러분 진짜 심장 떨려요. 아, 내가 세상에 이런 게 가능했다라니. 그래서 오늘 활동 챌린지는 바로 뭐냐? 덩크슛. 굉장하죠? 여러분 덩크슛 해봤어요? 안 해봤잖아요. 오늘 해보는 거예요. 근데 본격적으로 덩크슛 하기 전에 여러분 그 이거 약간 조금, 조금 점프가 필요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층간소음 좀 주의해야 돼서 여기 밑에 쪽에다가 이제 좀 그런 거 좀 깔면 좋을 것 같아요. 매트를 좀 깔든지 아니면 뭐 그런 거 양탄자 또 아휴 양탄자 하여튼 뭐 그런 거 좀 소리 안 나게 푹신푹신한 거 이렇게. 근데 가급적 미끄러지면 또 안 되니까 하여튼 안 미끄럽게 밑에 좀 소리 안 나게 하는 뭐 그런 something like that 그런 거 하여튼 깔아주시면 돼요. 이번 챌린지는요, 다섯 가지 덩크슛을요 순서대로 실패하지 않고 한 방에 딱 성공하면 되는 거거든요. 쌤이 한번 시범 보여주도록 할게요. 일 단계는 좀 단순해요. 이게 수건이 뭐냐면 이 수건에서 이제 점프해야 되는 거거든요. 여기에서 그냥 one hand 덩크 찍으면 돼요. 봐봐요. 그대로 딱 덩크슛. 굉장히 쉽죠. 근데 여러분 이게 있어요. 잘 생각해야 될 게, 덩크슛 우리가 공중에서 해가지고 골대에다 내리 찍잖아요. 그러면 발이 먼저 닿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뭔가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요, 덩크슛을 하고 다리가 그 다음에 닿아야 돼요. 봐봐요. 너무 순간적이어서 안 보이려나? 선생님 그것까지는 봐줄게요. 이렇게 바닥에 닿는 거랑 동시에 이렇게 똥 하는 거, 이거, 이거 정도까지는 봐줄 테니까요. 하여튼 근데 너무 막 대놓고 막 그러면 안 돼요. 막 이렇게 바닥 먼저 닿고 놓고 아무렇지 않은 듯 자연스럽게 아, 일 단계 통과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이 단계는 이제 약간 좀 어려워져요. 여러분 덩크슛 중에 멋있는 덩크슛 이제 오늘 다 할 거거든요. Alley-oop 덩크. Alley-oop이 뭐냐면은 이렇게 공을 다른 사람이 띄워주면은 공중에서 잡아가지고 덩크슛을 내리꽂는 거예요. Alley-oop two-hand 덩크예요. 봐봐요. 자, 골대에다가 근처에다 풍선을 띄워주는 거예요. 그럼 나는 공중에서 그걸 잡아가지고 덩크슛을 내리꽂는 거죠. 탁 띄워주면 쏴서 그 하다가 이렇게 덩크슛 일 단계, 이 단계 가다 이 단계 이렇게 튀어나왔다. 그럼 아까 다시 일 단계로 다시 가야 된다는 점 여러분 기억하고요. 어, 좀 자존심 상하네. 자, alley-oop 띄우고 two-hand.
쏴서 굉장하죠? 약간 좀 이거 하다 보면요, 여러분 진짜 약간 덩크슛 콘테스트 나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상상에 빠지게 되거든요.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 하면서 지금 집안에서 층간소음 일으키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방문에다 하고 있는 거니까요. 그리고 이제 삼 단계 갑니다. 삼 단계는 alley-oop one hand 덩크예요. 와, 이거 진짜 실제 경기에서 하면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. Alley-oop one hand 덩크. 아까 그 똑같이 딱 풍선을 띄운 다음에 공중에서 한 손으로 잡아가지고 내리꽂는 거예요. 이거 약간 좀 어려워요. 봐봐요. 왜냐하면 풍선이 공중에서 한 손으로 잘 안 잡히거든요. 그러니까 딱 띄우고 따서 이렇게 덩크슛 이렇게 가야 돼요. 완전 멋있죠? 뭐 설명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. 군더더기로 그냥 딱 덩크슛 내려 꽂으면 되고요. 조심할 거는 바닥에 단 다음에 덩크슛만 안 하면 돼요. 여러분 생각해봐요. 실제 경기에서도 바닥에 단 상태에서 덩크슛 하는 거는 뭐 여러분 키가 한 이 미터 사십 되지 않는 이상 그건 뭐 어려운 일이니까요. 여러분 뭐 키가 이 미터 사십 뭐야 지금 백육십 뭐 이러고 있는데. 하여튼 이제 사 단계부터는요, 예술의 경지에 올라가는 거거든요. 사 단계는 between the leg 덩크예요. 이게 뭐예요? Between the leg, between the leg, between the legs. 그러니까 다리 사이를 이용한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딱 뛰면서 공중에서, 아, 이거. <laughs> 봐봐요. 자, 딱 점프하면서 발 한쪽을 지나간 다음에 덩크슛 내리꽂는 거예요. 공중에서. 봐봐요. 이렇게 between the leg, 딱, 따서. 이런 거죠. 선생님이 약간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주려고 이렇게 좀 허접하게 했는데 이렇게 딱 대로 한다 하면 따서 화 완전 멋있어. 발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따사, 이거 아니에요. 알겠죠? 공중에서 이렇게 따사. 약간의 차이긴 한데 그 차이점 여러분 잘 캐치하는 게 운동 잘하는 <laughs> 친구니까요. 너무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돼요. 그 다음 마지막 대망의 오 단계는요. 뭐였지? 아, 맞아요. 비하인드 덩크예요. 비하인드. 비하인드 뭐냐면 비하인드 이렇게 뒤로. 그래서 비하인드 등 뒤로 풍선을 한 바퀴 돌려가지고 덩크슛을 찍는 거예요. 봐봐요. 선생님 지금 이렇게 한 손에 쥐고 있다가 여기에서 공중에 떠서 뒤로 돌려가지고 딱 내리꽂는 게 비하인드 덩크 하는 거예요. 봐봐요. 따서. 굉장하죠? 아, 생각할수록 너무 멋있는데? 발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다 돌린 다음에 점프하면 안 된다는 점. 마찬가지니까요. 여러분 기억하면 되고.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요. 단계 동작에 맞춰서 덩크하면은 오늘 챌린지를 성공한 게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 단계까지 한 방에 다 통과했다. 그러면 이제 별도로 한번 육 단계 이거 한번 덩크 지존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어떻게 되는 거냐면 alley-oop을 딱 띄우고 공중에서 잡아서 between the leg를 한 다음에 덩크슛을 내리꽂는 거예요. 갑니다.
<laughs> 갑니다. 와, 이거 어떻게 했지? 따서! 알죠? 이런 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안 힘든 척 해야 돼요. 근데 잘 안 되는 친구들 이걸 좀 가깝게 가깝게 하돼요. 이게 너무 가까우면 멋이 없어요. 여러분 또 선생님 얘기하잖아요. 스포츠는 멋이 절반이라고요. 그러니까요. 공간이 약간 좀 날아가는 모습이 좀 멋있게 나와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밑에 층간소음이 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되도록 밑에다가 매트나 그러면서 동시에 미끄러지지 않는 것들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동시에 너무 막 흥분해가지고 막 날아가면서 막 덩크 막 하고 막 그러다 방문에 막 들이받고 이러면은 거기서 또 티비 보고 있던 엄마가 또 저놈 새끼 또 방 안에서 도대체 뭔 짓거리 하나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요. 약간 좀 다치지 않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열두 번째 다음 챌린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Adiós. 삼백육십 도? 시범 다 보여주셨으니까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한 방에 바로 성공 가볼게요. 갑니다. One hand 덩크. 따서 이런 거, 호, 호, 호. 갑니다. 일 단계 one hand 덩크. 따서. 선생님 약간 마이클 조던 같지 않아요? Alley-oop two hand 덩크. 딱 띄우고 따서. 발이 먼저 닿았나? 아, 여러분 그거는 그냥 느낌일 뿐이에요. One hand alley-oop 덩크. 따서 따서. 자, 도전 일 단계 따서. 아, 이 단계 alley-oop two hand 덩크. 따서. 약간 이거 좀 자세 약간 멋 없었는데 방금. Alley-oop one hand 덩크. 아, 일 단계 마이클 조던 one hand 덩크. 오케이. 이 단계 alley-oop two hand 덩크. 삼 단계 alley-oop one hand 덩크. 사 단계 between the leg. 아, 오 단계 behind 덩크. 와, 마지막에 육 단계 당연히 도전해야죠. Alley-oop between the leg 덩크. 아, 나 이거 완전 멋있을 것 같은데? 어이.